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와, 벌써 금요일이에요. 벌써 <laughs> 또 주말이 왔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네, 요 아이들 네, 딱 4개 남았어요. 4개 남아가지고 요 아이들은 7만원에 드릴게요. 네, 4아이 묶어서 7만원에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12cm 조금 안 돼요. 네, 12cm 되는 아이도 있고요. 12cm 안 되는 아이도 있어요. 높이는 12에서 12.5에서 13까지 나오네요. 네, 이렇게 해서 사각 4아이 딱 이렇게 4아이 남았어요. 네, 4아이 묶어서 7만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네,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 아이들. 네, 오늘 이 아이들 4아이 묶어서 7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7만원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4아이 묶으면 8만원인데요. 오늘 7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입구 사이즈 11.5cm, 12 되는 아이도 있고요. 네, 11.5에서 12까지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높이는 11cm, 11.5cm, 높이는 11에서 11.5cm 정도 나오는 약간 둥그스름한 사각 형태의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배가 통통하게 나온 아이들이라 벌식제도 이뻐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오늘 이 아이들 네, 만원 할인된 가격으로 7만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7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방금 아이들은 똑같은 아이들이고요. 네, 입구 사이즈 12 되는 아이 있고요. 네, 조금 작은 아이는 11cm, 11에서 12, 높이는 11cm 정도 나오는 둥근 사각 형태의 배가 통통하게 나온 이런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진짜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쁘죠? 이렇게 가득 심어놔도 너무 예쁜 이런 아이들이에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어서 7만원 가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6만원 세트 갈게요. 네, 입구 사이즈가 12.5cm, 높이는 10cm 되네요. 입구 사이즈 13cm, 높이 10cm, 12, 13, 높이는 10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네 아이 묶어서 6만원 가고요. 이렇게 하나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6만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5종에 7만원 보내드릴게요. 5종에 7만원 사이즈 좋아요. 네, 끝에서 끝 13cm 나와요. 13cm. 높이는 11cm.
얘도 13cm 정도 나오고요. 높이는 11cm. 원형 통굽다리. 네. 예뻐요, 저 아이들. 네, 그리고 사각 4개 갑니다. 네, 12cm. 아, 3개 갑니다. 12cm, 높이 11.5cm, 높이가 10.5cm예요. 네, 12cm, 높이 10.5cm. 이 아이들은 살짝 작아요. 네, 10.5cm. 높이는 9.5cm. 이 아이 크기가, 사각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11.5cm, 높이 10.5cm. 네, 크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각 3개, 원형 2개. 이렇게 해서 7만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랜덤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네, 알록달록한 아이들 데려왔어요. 이렇게 해서 6만원 보내드릴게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이거 한 세트밖에 없어요. 네, 11cm 나와요. 높이는 10.5cm. 네, 사각 입구 사이즈 11cm, 높이 10cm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 좀 큰데요? 네, 입구는 11.5cm고 높이가 11cm로 조금 높네요. 네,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5개 6만원에 보내드릴게요. 너무 괜찮아요, 사이즈. 네, 안에가 굉장히 넓어요. 네, 이렇게 주먹 들어가고도 훨씬 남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네, 다음 아이들도 이렇게 해서 네, 65,000원 보내드릴게요. 네, 이 아이들 진짜 괜찮은 아이들인데 제가 오늘 한 세트 있고 할인해서 65,000원. 네, 13.5cm예요. 네, 끝에서 끝, 전 끝에서 끝 13.5cm 나오고요. 높이는 12cm 정도 나와요. 사이즈 너무 괜찮은 아이들이고요. 네, 요거는 안지름으로 잴게요. 12cm, 안지름 12cm, 높이는 11cm. 이렇게 주물주물한 주물럭분이에요. <laughs> 요것도 오래 갖고 있어가지고 먼지가 살짝 앉았어요. <laughs> 얼른 주인을 만났으면 좋겠네요. 14cm, 높이는 11cm. 이렇게 끝에서 끝 14cm예요. 내경 들어가면 한 11.5cm 정도 나오나요? 네, 전이 이렇게 또 주물럭 스타일이라 그렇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안으로 오므라져 있어가지고 내경 재면 11.5cm예요. 끝에서 끝 재면 15cm, 14.5cm 이 정도까지 나오고요. 높이는 12cm. 사이즈 이렇게 딱 좋다는 게 가늠이 되시죠? <laughs> 네, 이렇게 한번 만원짜리랑 비교해 볼까요? 만원짜리 원형 화분이랑 비교해보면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죠? 네, 이렇게 큰 사이즈의 아이들이에요. 네, 오늘 이 아이들 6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65,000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이쁘다. 이 아이들도 65,000원 보내드릴게요. 이거 진짜 이렇게 재고 할인할 때 데려가세요. 12cm, 12cm, 높이 15cm.
15cm, 16cm 나와요. 네, 12 곱하기 15, 16 롱분이고요. 네, 원형 화분은 12cm 높이는 거의 11cm 정도 나옵니다. 네, 이거 할인할 때 65,000원에 이렇게 네 아이 데려가세요. 너무 예뻐요. 색감도 이렇게 예쁘고요. 네, 이것도 굉장히 멋있어요. 멋스럽죠. 원형 화분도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가 저 아이 12cm 나왔죠? 이 아이는 11cm, 높이는 10cm 이 정도 나와요. 네, 이렇게 해서 65,000원에 보내드리고요. 네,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65,000원 보내드릴게요. 네, 이 아이들 롱분은 사이즈가 11cm 조금 안 되네요. 11cm 정도 보시고요. 높이는 15.5cm, 15cm 정도 돼요. 네, 이 아이들은 네, 12cm, 높이 11cm, 12 곱하기 11 정도 되는 원형분 2개, 롱분 2개. 네, 요거 가격 정말 착해요. 네, 이렇게 해서 65,000원에 가고요. 랜덤 선물까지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트는 네, 이렇게 묶었습니다. 네, 이 아이들 25,000원씩 하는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5개 묶어서 10만원에 갈게요. 10만원. 네, 5개 10만원에 갈게요. 12.5cm, 높이 12cm. 네, 12 곱하기 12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12cm, 높이 12cm. 네, 12 곱하기 12, 약간 둥근 사각 형태의 그런 아이들이고 통굽다리예요. 그리고 무겁지 않아요. 그렇게 무겁지 않은 그런 느낌의 아이들이고요. 너무 고급스럽죠. 색감도 예쁘고, 네, 코사지 너무 예쁘네요. 네, 12 곱하기 12 정도 되는 통굽다리 아이들. 네, 굽다리가 조금 길어서 더 멋스러워요. 네, 이렇게 해서 네, 10만원에 가고요. 랜덤 선물까지 해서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모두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